코오롱인더스트리 에프앤씨 부문이 다양한 활동으로 고객과의 소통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시리즈는 감성 매거진 십구 호를 발행하며 라이프스타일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첫 발간을 알린 시리즈 매거진은 시즌별로 발행되고 있으며 이번 십구 호에서는 전통주, 맥주, 와인 등 다양한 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스토리로 hot place 술집과 함께 pub crawling map을 소개하고 있으며 시리즈 전국 매장과 온라인몰 바이 시리즈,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잭니클라우스는 사월 팔일 메모리얼 토너먼트 라인을 출시했습니다. 메모리얼 토너먼트 라인은 골프 디엔에이를 강화하고 기능성 라인을 확대하고자 피지에이 투어 메모리얼 토너먼트 대회와의 컬래버레이션으로 탄생됐는데요. 총 삼십오 개 스타일로 출시된 메모리얼 토너먼트 라인은 세련된 컬러 배합과 기하학적 프린트 디자인을 적용했으며 라운딩에 최적화된 고기능성 소재와 인체공학적 입체 패턴으로 골프웨어의 강점을 살렸습니다. 사월 십팔일부터 진행되는 출시 기념 이벤트를 통해 전국 잭니클라우스 매장에서 스페셜한 메모리얼 토너먼트 라인을 즐길 수 있습니다.